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만남을 통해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때, 은혜의 장소에서 은혜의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위기의 때, 위기의 때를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배고플 때 먹이는 분을 만나게 하시고, 몸이 아플 때 낫게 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룻이 보아스를 만나고 인생이 역전이 됩니다. 지난 설교 마지막에 룻이 드디어 보아스를 처음 보게 됩니다. 그때 마음이 떨리고 그에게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이게 드라마의 상투적인 이 종말이죠. 예. 그래야 다음 회를 또 보니까. 그래서 이번 회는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보아스가 룻을 바라보는 장면으로 이제 이 새로운 막이 시작이 됩니다. 룻이 보아스를 볼 때 제가 영화 감독이라면 어떻게 만든다 그랬어요? 예, 먼저 짜잔 하고 음악이 탁 멈춘 다음에 클로즈업 되고 배경이 하얗게 날아가고 그 다음에 심장 뛰는 소리가 쿵 쿵 난다 그랬죠. 보아스가 룻을 보았을 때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갑자기 보아스의 동공이 열립니다. 눈이 커집니다. 룻의 모습이 클로즈업 되고 짜잔하는 음악 소리가 나고 심장 뛰는 소리가 납니다. 왠지 조금 유치한 장면 같지만 이게 제 실력이 그래서 <laughs> 예. 어쨌든 예, 여러분이 그 느낌을 좀 아셔야 돼요. 예. 룻과 보아스는 아직 서로 얼굴과 이름을 매치시키지를 못해요. 처음 보는 순간이에요. 보아스는 밭의 주인이면서도 노동자들에게 굉장한 관심을 베풀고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었어요. 하물며 또 거기에다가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삭을 줍는 사람들에게도 관심이 많았어요. 오늘 새로운 저 사람은 어느 집 사람이냐? 왜 왔느냐? 누구냐? 오늘 처음 온 저 소녀는 누구 집 소녀냐? 누구의 소녀냐? 이렇게 작업반장에게, 모든 감독을 책임지는 사환에게 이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사환은 그가 나오미의 며느리라는 것을 얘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그가 아주 적극적이고 그가 아주 성실하고 열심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지만 대부분 고3들 정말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러나 다 열심히 공부하더라도 그중에 유별나게 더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마치 이처럼 룻은 다른 사람처럼 다 열심히 줍지만 유난히도 더 열심히 이삭을 줍는 모습, 더 성실한 모습이 작업반장에게 눈에 딱 띄었던 거예요. 심지어는 작업반장에게 부탁합니다. 저 반장님, 제가요 반장님을 좀 바짝 따라다니면서 좀 주스면 안 되겠어요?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일에 굉장히 방해가 되는데 더 많이 주스려고, 한 톨이라도 더 주스려고 그렇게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부터 와서 일을 하는데 잠깐 휴식한 것 외에는 끊임없이 쉬지 않고 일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모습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주인이 물어보자마자 보아스에게 이런 칭찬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보아스는요, 사실 룻이라는 이름은 들어봤어요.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나오미와 함께 온 그 모압 여자, 그 며느리가 아주 성실하다. 어머니를 아주 잘 모신다. 아주 좋은 평판이 온 동네에 자자하게 퍼졌어요. 좋은 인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소녀가 바로 눈앞에 있는 소녀라니, 아, 이 아이가 소문에 듣던 바로 그 룻이라고 하는 소녀구나. 이걸 경상도 사투리로 하면 어떨까요? 내음절로. 예, 여러분은 대단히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가가 가가. 예, 자기 혼자 마음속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아, 가가 가다. 예, 예, 맞았어요. 예. 좋은 소문이 난 바로 그 아이였구나. 예. 대구중앙교회 소문이 대구에서 아주 잘났어요. 예. 아, 그 교회. 이런 소문과 함께 여러분의 소문이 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보아스가 좋은 소문으로 듣던 그 소녀를 얼굴을 보게 됐단 말이에요. 또 칭찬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보아스 마음 가운데 호의가 생겼어요. 이 아이에게 은혜를 베풀자. 아니, 남의 집 며느리가 소녀라 그러고 아이라 그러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때는 12살이면 시집을 갔어요. 그러고 나서 아직 아이도 없이 남편을 먼저 보냈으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몇 살인지 몰라요. 15살인지 18살인지 20살인지 그 아이고 여전히 소녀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호의를 베풀고 싶었어요. 보아스는요, 지난주에 소개드렸지만 너무 멋있는 부자예요. 진짜 멋있는 사나이예요.
부자에게 하나님의 큰 재산을 주신 것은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가난한 이웃을, 그 마을에 있는 이웃을 보살피라고 주었어요. 근데 보아스는 바로 이 일을 잘 감당하는 아주 멋진 부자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가 이제 평판 좋은 룻을 만나자 당연히 더 많은 은혜를 베풀고 싶어졌어요. 첫째, 룻을 부릅니다. 내 딸아 이렇게 불러요. 아니, 처음 보는 소녀 보고 딸이라니, 남의 집 며느리 보고 딸이라니. 그 당시에는요, 어른이 이 젊은이를 부를 때 아주 호의로, 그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부를 때 전혀 모르는 사람도 내 아들아, 내 딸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부모가 자녀를 당연히, 또 어른이 청년을, 선생님이 제자를 부를 때 내 딸아, 내 아들아 이렇게 불렀던 것이죠. 아주 사랑스럽게 불렀어요. 두 번째, 보아스는 룻에게 말합니다. 다른 밭에 가지 말고 계속 우리 밭에서 곡식을 주어라, 이삭을 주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삭을 주우려면 이삭이 많은 곡식단을 찾아다니면서 네가 마음껏 주울 수 있다 이렇게 배려를 합니다. 이제 보아스가 허락을 했기 때문에 이 밭에 계속 올 수가 있어요. 다른 밭에 가면 오늘은 제가 여기서 이삭을 주어도 되겠습니까? 밭주인의 허락을 받고 또 들어가야 되고요. 또 먼저 온 사람들이 텃세를 부립니다. 너는 곡식단 사이에 가까이 오지마. 저 멀리 너는 서열 순위가 넘버 10이야. 저 뒤야. 이렇게 텃세를 부리면 하루 종일 이삭을 주워도 요만큼 얼마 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아스는 너는 고정된 일터로 우리 밭에 와라. 이제 구차하게 다른 밭을 돌아다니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보아스는 곡식을 베는 사람 바로 뒤를 쫓아다니면서 주워도 된다. 그럼 그곳이 곡식이 가장 많이 떨어져 있겠죠. 곡식을 탁 베고 단을 탁 묶으면 그때 곡식이 가장 많이 떨어지고, 바로 뒤쫓아가면서 곡식을 주우면 누구보다도 곡식을 많이 주울 수 있습니다. 그거를 허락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곡식단을 다 묶은 다음에 한참 후에 가서 주울 수 있는 그런 자리에 룻은 누구보다도 먼저 가서 이삭을 주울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보아스는 소년들에게 룻의 안전을 부탁합니다. 룻을 건드리지 마라. 룻을 희롱하지도 말고 귀찮게 하지도 말고 그 어떤 폭력과 그 어떤 희롱도 하지 말라. 이렇게 보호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아스는 룻에게 이 소년들이 떠온 물을 마음껏 마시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소년들은 그 밭에서 넓은 보아스의 밭에서 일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갖고 오는 당번도 있고 물을 떠오는 당번도 있고 계속 곡식을 베는 당번도 있고 이것이 아주 조직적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근데 룻은 물 한 모금 마시려고 그까지 물 얼마나 되겠어요? 그 한 모금 마시려고 저기 우물까지 갔다 오면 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언제 이삭을 줍습니까? 보아스가 룻을 배려해서 소년들이 떠온 물을 너는 마셔도 된다. 6월 말경에 그 뜨거운 뙤약볕에서 물이 필요할 때 물을 마음껏 마시라는 거죠. 이와 같이 보아스는 처음 본 룻에게 아주 세심한 배려를 베풉니다. 이런 섬세한 배려 속에서 보아스의 푸근한 마음과 그의 여유 있는 인품을 우리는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아스처럼 푸근한 마음과 여유 있는 인품으로 베푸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때 룻은 보아스의 배려가 너무 고마워서 땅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아주 극진한 예의를 그에게 표현합니다. 최고의 감사와 존경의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아도 예의를 갖추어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방인 여인인 저에게 왜 이렇게 큰 은혜를 베푸십니까? 너무 큰 은혜를 받아서 이해할 수 없고 의심할 수도 있고 오해할 수도 있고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 과분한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런 섬세한 은혜를 그는 감사합니다. 부자에게는 흘려버린 아무것도 아닌 이삭 낫알이지만 이것이 가난한 자에게는 생존이 달린 중요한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생존이 달린 곡식을 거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은혜는 거저받는 선물입니다. 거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은혜는 언제든지 항상 고마운 거예요. 선물은 항상 고마운 거예요. 우리는 은혜를 받으면서 선물을 받으면서 고마워할 줄 알아야 돼요. 예의를 표할 줄 알아야 돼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예요. 은혜는 언제나 과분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은혜를 주셨죠. 과분한 은혜를 주셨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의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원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먼저 은혜를 주셨어요. 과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룻은 예의를 갖춰서 보아스에게 감사를 했어요.
왜 저를 선대하십니까? 이때 보아스가 그에게 그 선대의 이유를 말하면서 룻을 축복합니다. 너의 효성을 내가 들었다. 너의 신앙을 내가 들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세상에 비밀이 없습니다. 평판을 통하여 모든 것이 다 알려지게 돼 있어요. 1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다 함께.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아멘. 남편이 죽은 후로 고향에 머물지 않고 시어머니를 따라 이곳에 왔고 시어머니를 잘 섬겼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너의 신앙을 내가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다 하는 거예요. 마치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이에요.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따라왔듯이 바로 룻이 고향 땅을 버리고 부모를 버리고 민족을 버리고 믿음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이스라엘에게 찾아왔던 것입니다. 보아스는 이 룻의 신앙을 귀하게 여겼어요. 내가 너의 행실과 너의 신앙을 내가 높이 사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축복을 합니다. 12절 말씀 함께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하나님의 축복을 빕니다. 이렇게 효성이 지극하고 이렇게 믿음이 깊은 너에게 여호와께서 보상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러 온 보호받으러 온 너를 하나님이 너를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축복을 했던 것입니다. 이제 보아스가 룻에게 날개가 하나님의 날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먼저 믿은 우리들, 마치 보아스처럼 먼저 축복을 받은 우리들, 이 세상의 지친 삶에서, 이 세상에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피곤하여 하나님의 날개 품으로 하나님의 날개 그늘에 위로받으러 오는 우리 새가족들, 위로받으러 오는 성도들을 우리는 그들을 위로해주는 하나님의 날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푸근해야 돼요. 여러분의 마음이 은혜로 충만해야 돼요. 그 누구에게도 위로와 격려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이방인 여자 룻에게도 하나님의 날개 그늘이 되어 그를 보호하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이때 룻은 보아스에게 은혜를 또 구합니다. 은혜 입기를 구합니다. 제가 당신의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사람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좋습니까? 은혜를 받는 사람이 좋습니까? 제가 전에 스스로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그 답은 이왕이면 은혜 베푸는 사람이 돼야지. 그게 저의 답이었어요. 은혜 받는 것을 조금 부끄러운 일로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러 지혜를 얻는 중에 그 지혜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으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요청하라는 거예요. 제가 어려움이 있을 때 도움을 줄 만한 사람에게 가서 나를 좀 도와달라, 그렇게 부탁을 할 때 내가 은혜를 입어서 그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돼야 되지만 은혜를 베풀기 전에 은혜 받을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나의 연약한 모습을 다른 사람에게 보일 수도 있어야 되고, 내 부족한 것을 시인할 수도 있어야 되고, 나의 연약함과 내 부족을 좀 채워달라고 부탁할 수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 삶에 다른 사람의 은혜가 들어올 자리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 삶의 일부분은 그 사람의 은혜로 채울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의 일부분, 더 많은 부분이 하나님의 은혜로 점점 채워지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인생인 것입니다. 내 삶의 자취에 다른 사람의 은혜의 자국이 있고 그 사람의 삶의 자취에 내가 베푼 은혜의 자리가 있다면 바로 이게 아름다운 삶이에요. 이것이 은혜를 주고받는 삶이에요. 함께 어우러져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인 것입니다. 은혜를 베푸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은혜를 많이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 없이는 우리는 살 수가 없잖아요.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아, 내 인생이 나 혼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구나. 참 고마운 분들 덕에 내 인생이 만들어지는구나. 감사하구나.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럴 때 내 인생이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몰라요. 내 인생이 얼마나 푸근해지는지 몰라요. 내 마음도 넓어지는 거예요. 내가 혼자 있어도 혼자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분과 함께 있고 은혜 속에 내 삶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이런 은혜의 사람이었어요. 대화를 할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룻을 점심시간이 되어서 식사 자리에 초대를 합니다. 룻을 불러라. 나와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밥도 안 먹어요. 예. 밥도 안 먹어요. 파격적인 식사 자리에 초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아스는 바로 이런 배려를 통하여 룻을 위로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일을 하러 나가는 룻을 위해서 작업반장을 부릅니다. 사환을 불러서 말합니다. 저 룻이 너희들 일할 때 바로 뒤에서 따라오면서 이삭을 줍지? 그럴 때 야박하게 모든 단을 다 매지 말고 한 줌씩 뽑아가지고 한 줌씩 뽑아서 룻이 갖고 갈 수 있도록 배려를 좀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 이후 룻은 추수철이 끝날 때까지 다른 밭에 가지 아니하고 오직 보아스의 밭에만 출근하면서 이삭을 줍게 되었습니다. 룻과 보아스는 자연스럽게 2달 이상을 서로 만나게 됩니다. 멀리서 보고 가까이서 보면서 2달 이상의 탐색전을 벌이게 되고 이제 그들의 사랑을 자연스럽게 키워갈 기회를 하나님이, 그런 만남을 하나님이 주었던 것입니다. 그날 하루 하루 일과가 끝나고 룻은 그날 주운 이삭을 분류를 했습니다. 자루에 담았습니다. 웬걸 이삭이 아주 많았어요. 한 에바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한 에바는 22리터 정도 되는 그런 양이, 22리터 이거만한 자루. 예? 예? 너무 기뻐서 이 조그마한 여인 룻이 그 20kg 되는 그 보리자루를 어깨에 메고 신이 나서 어머니에게 달려갑니다. 피곤한 줄도 모르고 넘어지지도 않고 그 큰 자루를 들고 어머니에게 달려가서 하루에 있었던 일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뒤에 가지고 왔던 자기가 먹다가 어머니 생각이 나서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그래서 남긴 그 음식을, 맛있는 음식을 어머니께 드립니다. 어머니, 오늘 제가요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가서 곡식을 주었습니다. 아니 뭐라고? 정말? 누구? 보아스라고? 어머니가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 사람은 아주 유력한 사람이야. 그리고 그 사람은 우리 친척인데 우리 친척 중에서 우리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런 말을 합니다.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사람이다. 히브리 말로 고엘이에요. 목사님이 점점 더 어려운 말합니다. 기업을 물은다. 고엘이다. 이게 뭐냐면 지금 이 나오미, 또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은 땅을 팔고 갔잖아요. 재산이 없어요. 근데 이 땅을 원래는 팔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친척 중에서 이 땅을 사가지고 이제 이 엘리멜렉의 후손들에게 그 땅을, 유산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고마운 분입니까? 물론 가능성이에요. 아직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몇 분 안 되는 분 중에 한 분이라는 거예요. 나오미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 사람을 네가 만났냐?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이제는 아주 구체적인 현실이 되는 가능성이 눈앞에 열리게 되었습니다. 추수의 때, 풍년의 때, 은혜의 땅, 고향 땅 베들레헴에 돌아온 그가 그때는 희망의 서광이 비추었는데 이제는 희망의 스포트라이트가 보아스에게 비치면서 이것이 현실이 될 수 있는 첫 단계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나오미는 너무 지쳐 있었어요. 희망을 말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피곤했어요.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래서 자기의 이름을 마라라고 부르라, 쓰라린 여인이라고 부르라고 했어요. 희망이 없었어요. 그러나 이제 이 룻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절망에 빠졌던 나오미가 벌떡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한 가닥 희망의 줄을 붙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의 머리카락이 쭈뼛 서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드디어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룻의 모든 상황을 인도하는 분은 하나님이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보아스처럼 넉넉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품에 돌아온 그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구원하고 은혜를 베푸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합니다. 주여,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옵소서. 주여, 우리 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여러분 모두가 이 시대, 이 나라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